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칼림바 수업하기 전에 간단한 인사 먼저 하고 시작해 볼게요. 자, 다 같이 책상 두 번, 손뼉 두 번 계속 쳐주세요. 계속 쳐주세요. 안녕, 안녕, 반가워. 우리들은 귀요미. 오른손, 왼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칼림바로 도에서 파까지 한번 연주를 해볼 거예요. 그 전에 혹시 우리 칼림바가 어느 나라 악기였는지 기억나는 친구 손? 네, 바로 아프리카였죠. 그래서 아프리카인데 선생님이 아프리카 원조 악기 한번 살짝 보여줄게요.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그 중에 하나인데요. 아프리카 케냐에서 아프리카 사람이 수작업으로 만든 칼림바 중에 하나예요. 선생님 한번 소리 한번 들려볼까요? 자, 소리가 어떤가요? 혹시 어떤 친구는 너무너무 맑다고 느낄 수도 있고요. 어떤 친구는 으스스하고 귀신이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악기에서 지금 이런 느낌이었는데 우리 친구들이 요즘 쓰는 거에서는 좀 이쁘게 개량이 됐죠. 그래서 우리 구멍이 뚫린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 구멍이 뚫린 이렇게 구멍이 뚫린 칼림바를 가지고 있는 친구일 수도 있고 이렇게 구멍이 안 뚫린 친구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사운드 박스, 구멍이 있는 거는 사운드 박스라고 하고요. 또는 어쿠스틱, 없는 거는 플레이트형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선생님은 이게 조금 더 소리가 이쁜 칼림바라서 선생님 요거로 이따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 교재를 보고 한번 같이 연습 꼭 해볼게요. 네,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할 도레미파 칼림바 음의 위치를 한번 보세요. 제일 가운데 오른손으로 도를 칠 거예요. 도, 오른손으로 도, 그 다음에 왼손으로 왼쪽에 레, 왼손으로 왼쪽에 레, 그 다음에 다시 오른손으로 오른쪽에 미, 그 다음에 왼손으로 왼쪽에 파, 이렇게 도레미파 4개로만 우리 오늘 연주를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끝까지 욕심 부리지 않고 내음으로만 놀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이렇게 도, 레, 미, 파 이렇게 가볼게요. 그리고 칼림바는 우리 친구들이 쓰는 거는 거의 친절하게 1부터 7까지 숫자가 있기 때문에 우리 숫자만 알면은 숫자가 어떤 계이름인지 짝꿍을 알면은 연주하기 되게 수월하겠죠. 선생님이랑 먼저 숫자랑 계이름 짝꿍놀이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그럼 친구들 화면 한번 볼 건데요. 우리 비가 내린 후에 예쁘게 하늘에 뜨는 게 있죠. 네, 바로 무지개. 무지개 색깔 모르는 친구 없을 거예요. 우리 무지개 색 먼저 말해볼 건데요. 한번 말해볼게요. 시작! 빨주, 노초, 파남보. 네, 그러면 숫자로 색깔이 몇 개인지 한번 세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네, 그리고 개 이름은 우리 개 이름 알고 있는 게 몇 개인지 도부터 차례대로 말해볼게요. 시작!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네, 다 7개씩이죠. 선생님이 이렇게 짝꿍을 매겨놨는데 우리 친구들 간단한 게임 해볼 건데 오늘은 처음이니까 선생님이 숫자를 말하면 우리 친구들이 짝꿍 개 이름을 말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2 하면 친구들은 레 이렇게 보고 일단 말을 해주세요. 다음 시간부터는 안 보고 한번 해볼 거예요. 해볼게요. 3, 5, 1, 2, 7, 6, 5, 4. 네, 이렇게 오늘 보고 하니까 어렵지 않죠? 다음 시간부터는 안 보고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나는 음표가 어렵다, 박자가 어렵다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이제 계속 음악 수업을 하려면 음표를 좀 알아야 편하기 때문에 우리 음표도 한번 배워보고 연주에 들어갈 거예요. 한번 음표 배워볼게요. 자, 선생님이 설명하는 거 들으면서 중간중간 따라하라는 부분은 따라해주면 되고요. 이해가 제대로 안 되더라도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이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 여기 피자 그림을 그려놨어요. 예쁜 피자 모양은 아니지만 첫 번째 그림을 보면은 4조각짜리 4명이 먹을 수 있는 온전한 피자 한 판이 있어요. 선생님 따라해 줄게요.
온전한 피자 한 판 온음표. 네, 여기 동그란 모양, 겉에 모양, 온음표 모양이에요. 이걸 기억해 주세요. 네 조각, 네 박자, 온음표. 자, 여기는 신혼부부가 피자를 시켰는데 부부가 똑같이 피자를 반으로 나눠 먹었대요. 그래서 한번 따라해 줄게요. 두 명이 나눠 먹자 이분음표. 네, 잘 따라해 주셨고요. 이렇게 이분음표 모양은 짝대기랑 뚫린 동그라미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는 신혼부부가 세월이 지나고 아들, 딸 하나씩 낳아서 네 식구가 되었대요. 네 식구가 되었는데 네 식구가 모두 모두 피자를 좋아해서 똑같이 나누고 햄도 모두 다 좋아해서 똑같이 나누다 보니까 햄 때문에 빵이 꽉 차버렸네. 자, 한번 따라해 줄게요. 네 명이 한 조각씩 4분음표. 여기 한 조각을 햄이 색칠한 거라고 생각하면 여기 4분음표 모양이랑 좀 비슷하죠? 네, 여기고요. 여기는 여덟 식구가 되었어요. 세월이 지나서 여덟 식구가 되어서 여기 8조각의 피자를 8조각을 내다 보니까 피자도 똑같이 나누고 햄도 똑같이 나누다 보니까 햄이 이렇게 하나씩 꽉 찼어요. 빵 안에. 그러다가 너무 열심히 잘라서 파프리카가 여기 붙어버렸어요. 여기 모양만 보면은 따라해 볼게요. 8명이 반 조각씩 8분음표. 이렇게 8분음표 모양을 여기다 선생님이 표현을 해놨어요. 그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부터가 중요한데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방금 요 그림을 보여주면서 했던 말을 좀 기억하시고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자, 방금 봤던 음식 이름 두 글자 뭐였어요? 두 글자. 네, 피자. 두 글자였죠. 맞아요. 이분음표가 두 박자라서 두 글자로 표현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걸 보고 피자, 피자 이렇게 읽을 거고요. 그 다음에 피자 위에 혹시 토핑 중에 한 글자짜리 동그란 거 뭐 있었죠? 햄, 맞아. 햄 있었죠. 햄 한 글자죠. 4분음표, 요 음표가 한 박자. 그래서 한 글자로 햄으로 표현할 거예요. 요거를 보면 햄이라고 읽을 거예요. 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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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 네, 잘해주셨고요. 요번에 네 글자짜리 야채 하나 있었죠? 뭐 있었죠? 네, 파프리카. 파프리카 하나 있었죠? 우리 여기 온음표는 네 박자짜리라서 파프리카 네 글자로 읽어볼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거는 파프리카. 네, 그래서 한번 여기부터 읽어볼게요. 한 칸이 한 박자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시작. 파프리카, 카, 피자, 피자, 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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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 그럼 마지막에 이렇게 빠른 박자 하나 남았죠. 이거는 이 햄 박자를 반으로 쪼갠 거라 햄을 두 번 말해야 돼요. 그래서 빠르게 말해야 돼서 우리 혹시 음식 먹는 이름이 아니라 음식 먹는 소리 중에 우리 의성어 태어 중에 생각나는 거 뭐 있으세요? 네, 냠냠, 우적우적, 쩝쩝, 아삭아삭. 네, 그런 말 중에 제일 입에 빨리 붙은 게 냠냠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마지막 거 요거는 반박자는 빠르게 냠냠냠냠냠냠냠냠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우리 요거를 피자 구음이라고 할 거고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칼림바 연주하기 전에 악보를 보고 피자 구음으로 읽어주세요 하면 이렇게 읽어줘야 돼요. 그러면 처음부터 읽어볼게요. 하나, 둘, 시작. 파프리카, 피자, 피자, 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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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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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네, 그러면 얼마나 기억하는지 뭐라고요? 네, 냠냠냠냠냠냠냠냠. 얘는 뭐라고요? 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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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 얘는 뭐였죠? 피자, 피자. 얘는 뭐였죠? 파프리카. 네, 잘했어요. 그러면 악보 보고 선생님이 피자 구음으로 읽을게요 하면 이 방금 배웠던 네 가지를 기억해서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연습곡 3번 한번 해볼게요. 해보기 전에 계이름으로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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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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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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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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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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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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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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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쉬고. 네, 이번에는 아까 배웠던 피자구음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 이 곡에 피자구음 중에 어떤 친구가 나와 있죠? 네, 햄이랑 햄 말고는 안 배운 게 있죠. 우리 마지막에 세 박자짜리가 있는데 세 박자짜리 점 이분음표를 세 박자라서 세 글자 피자 토핑 중 옥수수로 해볼 거예요. 그럼 피자 구음을 한번 먼저 읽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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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수수 쉬고. 네, 이번에는 칼림바로 연주하기 전에 우리 오른손 왼손 연습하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 악보에 보면 숫자가 1, 2, 3, 4가 색깔이 있죠. 빨강색은 윗줄에 써 있고 파랑색은 아랫줄에 있죠. 빨강색은 오른손, 파란색은 왼손을 뜻해요. 그래서 한번 우리 어떻게 해볼 거냐면 치기 전에 말로는 숫자를 말하면서 오른손이 칠 때는 오른손 책상 때리고 왼손을 칠 때는 왼손 책상 때리면서 입으로는 숫자로 한번 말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1, 1, 1, 1, 2, 2, 2, 2, 3, 3, 3, 3, 4, 4, 4, 4, 3, 3, 3, 3, 2, 2, 2, 2, 1, 1, 1, 1, 1, 둘, 셋, 쉬고. 그럼 이번엔 영상 보시면서 칼림바로 연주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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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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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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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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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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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둘, 셋, 쉬고.
네, 이번에는